여기가 지원이 지우가 서 있었던 곳이고, 여기 아파트가 지원이 지우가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지원이 지우는 이 왼쪽 편, 이 왼쪽 편에 저쪽으로 보고 있어서 여기서는 안 보이고, 여기는 바로 앞에 있는 맞은편동, 그리고 저기가 이제 성남이가 가끔씩 가는 월마트, 코스트코도 가는데 이제 여기 월마트라고 있는데 요거는 여기서 보는 것보다 다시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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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, 이거 어떻게 해? 잠깐. 지금 여기 창밖에서 보이는 여기 월마트 주차장. 어 근데 잠깐만, 여기서 더 가야겠다. 여기가 더 잘 보이겠습니다. 여긴 제가 지금 자고 있는 곳. 여기 이렇게 월마트. 어, 어떻게 해야 돼? 월마트 주차장 되게 넓고, 여기 나무에 이제 가렸는데 어, 저쪽에서 또 봤어야 되나? 잠깐 다시. 여기서 보인, 어, 여기서 보이고 저쪽으로, 이쪽으로 쭉 따라가다 보면 저쪽 길로, 이 도로를 쭉 따라가면 지원이 지우가 다니는 학교가 나옵니다. 꽤 멉니다. 그럼 이만 끝!